아니야, 이게 다시 다시 다시. 대박 어렵다. 그대로 굳어버렸네. <laughs> 저 잘 대답한 거 맞아요? 안녕하세요. 저는 제품 경험팀 프로덕트 디자이너 김태련입니다. 프리윌린에는 고마워 릴레이라는 문화가 있어요. 매년 분기마다 고마운 대상자를 선정하는 건데요. 백엔드 개발자 쌤께서 저를 고마운 대상자로 선정을 해주셔서 이 고마워 릴레이를 찍게 되었습니다. 이번 9회차부터는 영상으로 촬영하게 되었어요. 더 싫은 스타일은 저는 후자를 선택할게요. 아무래도 협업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의사를 명확하게 표현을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뭔가 너무 우유부단하게 결정 못하고 그렇게 하면은 delay가 일어날 수도 있고 말을 전달할 때 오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명확한 의사를 밝히는 전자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강한 의견을 내는 동료와 우유부단한 동료인 거죠? 무조건 이게 맞다. 그건 좀 <laughs> 우유부단한 동료 하겠습니다. <laughs> 선택해야 한다면 전자를 선택할게요. 프로덕트 디자이너로서 계속 유저의 피드백을 받아서 개선을 해 나가야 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보니 큰 프로젝트 내에서 유저들의 보이스들을 받아서 디테일하게 개선해 나가고 더 좋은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서 전자를 선택하겠습니다. 더 긴장되는 상황은 전자를 선택할게요. 저희 프리윌린의 개발자 쌤들은 다 너무 온화하시고 되게 나이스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저를 찾으셔도 사실 두려운 <laughs> 마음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. 그런데 SO팀에서 연락이 왔다는 건 이제 유저의 보이스가 들어왔다라는 거기 때문에 되게 긴장이 됩니다. <laughs> 더 선호하는 디자인은 어렵네요. 저는 후자를 선택하겠습니다. 디자이너라서 낯설면서도 예쁜 디자인을 보면은 스스로에게 영감이 되기도 하고 되게 매력적이라고 느끼지만, 저는 또 프로덕트 디자이너로 일을 하고 있다 보니 사용자들의 익숙한 사용성, 일관된 경험, 직관적인 디자인에 대해서 중요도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후자를 선택하겠습니다. 더 멘붕이 오는 경우, 저는 전자를 선택할게요. 결함들을 유저가 직접 발견했을 때 되게 식은땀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디자인할 때도 좀 꼼꼼하게 챙기려고 하는 편이다 보니 배포 후에 결함들이 제 눈에 보인다면 굉장히 식은땀이 뻘뻘 날 것 같습니다. <laughs> 후자를 택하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타인에게 피해를 주는 거를 되게 싫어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오히려 후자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디자인할 때 더 영감을 받는 곳은 저는 후자를 선택을 할게요. 프로덕트 디자이너는 타 회사의 UX나 UI나 그리고 GUI에 대한 레퍼런스들을 많이 참고하는 게 도움이 많이 돼요. 직무 도서보다도 실제로 이 현 마켓에서 어떻게 프로덕트들이 구상이 되어 있고 어떤 경험들을 제공하는지 참고하기에는 더 적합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후자를 선택하겠습니다. 자기 개발로 더 선호하는 것. 저는 후자를 선택을 할게요. 사실 전자도 중요하기는 하지만 스터디라고 하는 게 협업을 할 수 있는 사이드 프로젝트나 이런 것들을 또 해보는 스터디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 회사에서 프로덕트 디자이너 쌤들과 함께 되게 원론적인 얘기들도 많이 나누고 챌린지를 해보기도 하면서 함께 스터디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안 하고 있어요. 바빠서 못 하고 있어요. 첫 커리어를 시작한다면 에이전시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말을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요? 제 첫 커리어가 에이전시예요. 에이전시에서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진행을 하면서 디자인을 이것저것 많이 해볼 수 있었다는 것, 또 에이전시가 좀 경쟁적으로 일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 마인드셋을 갖추는데 좀 도움을 줬던 것 같아서 에이전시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더 선호하는 것은 후자를 선택하도록 할게요. 지금 현재도 <laughs> 리더분이신 충근쌤께서 옆자리는 아니고 뒷자리에 계세요. 그래서 되게 많이 소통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색하다든지 뭔가 불편하다든지 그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지금 환경인 후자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복지 하나를 포기해야 한다면? 이건 너무 어려운데요? <laughs> 포기! <laughs> 선택해야 한다면 결혼 시 100만 원 받기 하겠습니다. 결혼할 때 돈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 <laughs> 회사에서 제일 선호하는 공간은 제 자리요. <laughs> 지금 딱 저에게 안성맞춤으로 세팅이 잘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제 자리에서 편안하게 집중하면서 일을 하는 게 좋아서 저는 제 자리가 가장 편안하고 좋습니다. 네. <laughs> 가끔 서서 일하고 싶을 때가 있더라고요. 맞아요. 지금 프리윌린에서는 되게 큰 프로젝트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, 큰 프로젝트라는 거는 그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조직이 꾸려지거나 뭔가 새로운 기능을 만들어야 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큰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저는 인터뷰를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이 제품을 사용하는 사용자들의 불편한 점이라든지 어떤 부분에서 와우 포인트를 느끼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확인을 함으로써 이 프로덕트가 조금 더 좋게 고도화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유저를 만나는 유저 인터뷰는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 회사가 UX, UI를 정말 잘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 것 같고요. 그리고 반대로 둘 다요. 저희 프로덕트 디자이너 쌤들은 손도 빠르시고 꼼꼼하시고 디테일하게 작업을 해주셔서 둘 다입니다. 제 속도요? 1등. <laughs> 저희 프리윌린이 분위기는 되게 좋아요. 모든 조직이. 근데 그 중에서도 저희 조직이 제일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.
최근에 저희 파트명이 바뀌게 되었는데요. 기획 디자인팀에서 제품 경험팀으로 바뀌게 되었어요. 기획 디자인만 하는 게 아니라 제품의 모든 경험을 디자인하고 기획하고 제공하는 팀이 되었습니다. 프로덕트 디자이너로 합류를 하시게 된다면 유저를 실제로 만나야 되는 케이스들도 있고 A부터 Z까지 프로덕트를 디자인해 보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지원하세요. <laughs> 저희와 함께해요.